이쁜 딸 레은에게. 레은아, 아빠다. 삼십 년 전 오늘 길 건너 성당에서 종소리가 울리자 자동차들이 경적을 일제히 함께 울리며 유월 민주항쟁이 시작되었었단다. 그날 밤에 명동성당 그곳에 아빠도 있었다. 하루 종일 호헌철폐 독재 타도, 호헌철폐 직선제 정치를 외치고 또 외쳤었는데 최루탄 연기가 거리를 뒤덮었고 매운 눈물을 흘렸지만 그 눈물은 이 땅의 민주화를 향한 다짐이기도 했었다. 그날 그렇게 싸워야만 했던 것은 아빠뿐만 아니라 그 시대를 살았던 모든 양심적인 사람들이 같은 꿈을 꾸었기 때문이었다. 민주화가 이루어질 거라고. 그래서 남북으로 나누어진 우리 민족이 하나로 될 거라고. 서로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꼭 올 거라고 믿었었단다. 그런데 레은아, 아빠는 젊은 날 허망한 꿈을 꾸었던 것일까? 여전히 엄마 아빠의 삶은 팍팍하고 아들 같고 딸 같은 청춘들이 취업이 되질 않아 꿈을 접는 것을 보면서 가슴이 미어지고 눈물이 많이 난단다. 광화문 촛불 시위에 나가서도 삼십 년 전 우리가 좀 더 철저했더라면 하는 아쉬움에 많이 미안하고 너희들 앞에 많이 부끄럽구나. 그렇지만 레은아, 아빠는 너에게 너무 고맙구나. 너의 친구들, 너의 언니 오빠들에게 한없이 고맙구나. 너희들이 촛불을 들고 광장으로 나와주어서 참으로 고맙다. 희미해진 엄마 아빠의 눈을 다시 밝혀주어서 너무나 너무나 고맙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다는 용기를 이제 다시 갖게 된 것 같다. 고맙구나.
아빠, 삼십 년이란 시간은 제겐 참 멀죠. 제 나이의 두 배나 되네요. 전쟁이 얼마나 무서운지, 가난이 얼마나 힘든지, 독재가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저는 잘 몰라요. 그래도 아빠, 피하지 않고 맞섰던 아빠가 자랑스러워요. 아픔에 무너지지 않고 여기까지 와주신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정말 어른들께 모든, 아, 모든 어른들께 정말 감사드려요.
그리고 아빠, 저도 부끄러워요. 아프고 힘들어 눈물 짓는 분들을 지나치기도 했고 차가운 바다에 가라앉은 언니 오빠들을 잠시 잠시 잊기도 했어요. 하지만 이제 저도 삼십 년 전 아빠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왜 다른 이들의 고통을 외면해서는 안 되는지, 왜 다른 사람의 아픔을 함께 나눠야 하는지를 알 것 같아요. 우리들의 꿈이 모두 같지는 않겠지만 조금이라도 나은 세상을 만들어 가려면 서로 보듬어주고 지켜주고 손 잡아줘야 한다는 것을 이제는 알아요. 아빠, 지금 많이 떨리지만 훌륭하신 어른들 앞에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저희들이 마음껏 꿈을 꾸고 키워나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가난이, 불행이 저희들의 꿈을 방해하지 못하게 해주세요. 우리는 저마다 아름답게 꽃 피우고 싶어요. 그 꿈 안에서 우리 함께 살아요.